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가해자가 유형력을 행사하지 않더라도 피해자가 이미 심신상실 또는 항거가 곤란한 상태에 빠져 있고 가해자가 이를 이용하여 피해자를 간음, 유사간음 또는 추행하였다면 강간죄, 유사강간죄, 강제추행죄에 준하는 범죄를 저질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형법과 성폭력 범죄 관련 특별법은 이러한 행위에 대해 준강간죄, 준유사 강간죄, 준강제추행죄를 규정하여 각각 강간죄, 유사강간죄, 강제추행죄와 동일한 법정형으로 처벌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성범죄는 초기 대응이 사건의 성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강간 피해의 경우 사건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수사기관에서 불송치 처분이나 혐의 없음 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강간 피해자가 고소 시 흔히 저지르는 실수 세 가지와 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증거 확보의 부족입니다. 강간 사건에서 증거는 사건의 진위를 밝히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수사기관이나 법원은 증거가 없으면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사건 초기에는 피해자가 직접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거 확보를 위해서는 현장에 CCTV가 있다면 신속히 자료를 요청하세요. 보관 기간이 짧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건 직후에는 병원을 방문해 진료 기록을 확보하세요. 가해자와 주고받은 메시지, 통화 내용 등도 중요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증거 확보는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지므로 사건 발생 후 가능한 빨리 채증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무리한 치상죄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강간 피해 과정에서 신체적 상해가 발생했다면 치상죄를 주장하는 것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적 트라우마만으로 치상죄를 주장하는 것은 입증이 어려워 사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강간죄 자체의 입증이 어려운데 치상죄를 함께 주장하면 변론이 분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신적 피해는 강간죄의 양형 요소로 반영될 수 있으므로 굳이 치상죄를 주장하지 않아도 처벌 강도가 충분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선 강간죄 입증에 집중하고 정신적 피해는 양형 자료로 제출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죄명과 구성 요건의 모호한 주장입니다. 우리나라 법에서는 단순히 동의하지 않은 성관계라는 이유만으로 강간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강간죄나 준강간죄가 적용되려면 명확한 구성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강간죄는 형법 제297조에 해당하는 성범죄로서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을 강간한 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유사강간죄는 강간죄와 동일하게 폭행 또는 협박을 수단으로 한다는 점은 같지만 구강, 항문 등 신체의 내부에 성기를 넣거나 성기, 항문에 손가락 등 신체의 일부 또는 도구를 넣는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한 처벌로 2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는 점이 강간죄와 다릅니다. 준강간은 형법 제299조에 해당하며 사람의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한 자로 강간죄와 동일하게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해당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준강간죄와 유사강간죄는 일반 강간죄와 동일하게 벌금형이 없는 중한 성범죄로서 미수범도 처벌받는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한 상해 유무에 따라 강간치상죄가 성립될 수 있으며 흉기나 그 밖의 위험한 물건을 지닌 채 또는 2명 이상이 합동하여 강간죄를 범한 사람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의거하여 특수강간으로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친족관계에 의한 강간이나 장애인 강간, 13세 미만의 미성년자에 대한 강간 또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해당하는 범죄입니다. 이러한 강간죄와 관련한 사건들은 대부분이 모텔, 방안, 화장실 등 폐쇄적인 공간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폭행 또는 협박의 수단이 있었는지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가 사실인지에 따라 유무죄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관계는 결정적인 증거나 증인이 없다면 정황과 진술만으로도 혐의가 인정될 가능성이 크기에 초기부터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강간 피해는 피해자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초기 대응을 제대로 하고 실수를 줄이면 가해자의 처벌 가능성을 높이고 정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